네, 삼십칠 번입니다. 사람들은 소비합니다. 많은 그들의 시간을 뭐 하는데? 미디어와 상호작용하는데. 하지만 that does not mean, 그것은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접속사 that이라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답니다. 사람들이 어떠한 중요한 기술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뭐하는? 그것을 분석하고 그것을 이해하는데 중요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거야. 사람이 미디어와 상호작용을 한다. 오케이, 이거 인정. 근데 그것이 그것을 분석하고 이해하는 중요한 기술을 가지고 있다? 아니, 그거는 인정이 안 돼. 라는 거지. B번 먼저 갑시다. 하나의 잘 알려진 연구입니다. 어디 대학교로부터? 스탠포드 대학교로부터. 언제? 이천십육 년에 스탠포드 대학교에서 하나의 유명한 잘 알려진 시험은, 실험은, 연구는 증명했습니다. 라고 나와 있지. 보여주었습니다. 접속사라는 것을. Youth는 젊은이들은, 젊은이라고 하니까 좀 내가 나이 들어 보인다. 어린 사람들은, 아, 이것도 마찬가지네. are easily fooled. 쉽게 속는단 말, 말이죠. 뭐에 의해서? By misinformation. 잘못된 정보에 의해서 쉽게 속는다는 겁니다. 특히 when it comes through social media channels. 그것이 소셜 미디어 채널을 통해서 올 때요. 맞습니까? The weakness, this weakness is not found only in youth, however. 연결어 however 보시고 이 문장은 삽입으로도 한번 빼놓고 이야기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약점이라는 것은 젊은 이에게서만 발견되는 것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research from 뉴욕 대학교에, 자, 뉴욕 대학교에서의 어떤 연구는 알아냈답니다. 접속사라는 것을. 육십오 세 이상의 사람들이 뭐 했다고요? 공유했다고요. 일곱 배 더 많은 잘못된 정보를. 누구보다? 그들의 더 젊은 어떠한 대상보다요. 젊은이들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All of this raises a question. 이 모든 것이 하나의 의문점을 제기합니다. 그러면 what's the solution? 해결책이 뭘까요? 이 잘못된 정보라는 문제에 대해서 해결책은 무엇입니까? 그래서 십 번이 제일 중요한 내용입니다, 사실. Governments와 이 정부와 기술 플랫폼은 확실히 가집니다. 어떤 역할을 가지고 있단 말이죠. To play in blocking misinformation. 잘못된 정보를 막아내는 데 있어서 해야 하는 분명히 역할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연결을 보이시죠?
그러나 every individual, 이 문장의 전체적인 글의 주제문이다라고 판단하시면 좋습니다. 모든 개인은 뭐 할 필요가 있다? 책임을 질 필요가 있다. 맞서 싸울 이러한 위협에. 뭐 함으로써? 더욱더 information literate, 정보를 잘 분별함으로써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그래서 빈칸을 뚫어놔도 아마 becoming more information literate라는 표현에다가 빈칸 뚫어놓고 해석해 주시면 제일 좋겠죠. 됐습니까? 다시 뭐 함으로써? 모든 개인은 정보를 더 잘 분별함으로써 맞서 싸워 나가야 된다라는 거죠. 뭐에? misinformation의 확산에 대해서. 맞습니까?